1627년 1월 정묘호란이 일어났고 조선은 자신들이 오랑캐라 부르는 후금과 형제의 나라가 되는 치욕을 겪었어. 조선은 이때 정신을 차렸어야 했는데 여전히 정신을 차리지 못하고 후금을 무시하는 모습을 보이다 병자호란을 초래하게 돼. 병자호란이 일어나기 얼마 전에 어떠한 일들이 있었는지 간단히 살펴보도록 할게. 1635년 12월 인조의 정비 인열왕후가 사망했어. 이에 후금은 조선에 조문 사절단을 보냈는데 이들의 진짜 목적은 홍타이지의 황제 추대를 알리고 조선의 동의를 받아내는 것이었어.
우리 후금은 국호를 청으로 바꾸고 홍타이지님께서는 황제가 되실 거야.
명나라에 황제가 있는데 어찌 그럴 수가 있습니까?
조선은 명나라와의 대의를 내세워 후금의 국서를 받지 않았어. 게다가 빈전이 좁다는 이유를 대며 후금 사절단을 허술한 천막에 머무르게 하는 등 대놓고 무시했어. 결국 후금의 사절단은 자신들을 푸대접하는 조선에 화를 내며 후금으로 돌아가 버렸어. 그런데 조선은 후금 사절단뿐만 아니라 이제는 청나라 황제가 된 홍타이지 앞에서도 무례한 모습을 보이고 말아. 1636년 4월 후금의 홍타이지가 국호를 후금에서 청으로 바꾸고 황제 즉위식을 거행하였어.
내가 청나라의 황제 홍타이지다.
우리 조선은 인정할 수 없다.
조선은 나덕헌과 이확을 사신으로 보냈는데 모두가 황제 홍타이지에게 절을 할 때 이들은 홍타이지를 황제로 인정할 수 없다는 듯이 절을 하지 않고 꼿꼿이 서 있었어.
너희들 대신 조선 왕이 직접 내 앞에서 절을 하게 될 것이다.
그러니까 조선은 명나라 황제만을 황제로 인정하겠다는 뜻을 확실히 한 거야. 청나라 황제의 심기를 불편하게 했으면 이에 대한 대비를 철저히 해야 함에도 조선왕 인조는 왕권 강화에만 몰두했어. 당시 조선이라는 나라꼴이 얼마나 엉망이었는지는 가평 군수 유백증의 상소를 통해 잘 알 수 있어.
국가의 흥망은 전적으로 군덕의 잘잘못에 있다. 인심이 흉흉하고 뇌물꾸러미가 조정에 횡행하고 있다. 국가의 위엄이 마치 끊어지려는 실끈과 같은데 광해가 죽기 전에 종사가 먼저 망해 천고의 웃음거리가 될까 두렵다.
인조는 광해군을 몰아내고 왕위에 올랐어. 당시 폐위된 광해군은 살아있었는데 광해군이 죽기 전에 조선이 먼저 망할 것 같다라며 유백증이 인조에게 상소를 통해 직언을 한 거야. 한편으로는 우리가 조선의 왕을 바꾼 것이 잘한 것인가 라고 한탄하는 것 같이 들리기도 해. 1636년 12월 청나라가 조선을 침략하였고 도성은 5일 만에 점령당하고 말았어. 인조는 정묘호란 때와 마찬가지로 강화도로 피난을 가려 했으나 청나라 군대에 막혀 남한산성으로 들어가게 되고 청나라 군대에 의해 완전히 포위되어 고립되게 돼. 한겨울에 매서운 추위와 부족한 식량 등 여러 가지로 한계를 느낀 조선 내부에서는 이제 청나라를 인정하고 항복하자는 이야기가 나오기 시작해. 인조 또한 일찍이 항전을 포기하고 항복하려 마음먹었을지도 몰라. 하지만 항복하는 데에도 명분이 필요했어. 나는 끝까지 항전하려 했으나 어쩔 수 없는 사정으로 항복할 수밖에 없었다. 라는 이런 명분 말이야. 그리고 시간이 흐르면서 이런 명분들이 쌓이기 시작했어. 인조실록을 보면 다음과 같은 기록이 있어. 청나라 황제가 모든 군사를 모아 탄천에 진을 쳤는데 30만 명이라 하였다. 그러니까 청나라 황제 홍타이지가 직접 조선까지 온 거야.
한편 경기도 이천에서 벌어진 쌍령 전투에서는 조선군 4만 명이 청나라 기마병 300기에 대패하고 말았어. 더 이상 희망이 보이지 않는 조선에게 청나라 황제 홍타이지가 최후 통첩을 했어.
조선왕 인조가 직접 나와서 나에게 항복하라.
조선왕 인조는 황제 홍타이지에게 애원하는 답서를 보내.
폐하의 은덕으로 다시 나라를 세울 수 있다고 하더라도 신하들은 신을 임금으로 떠받들려 하지 않을 것이니 신은 이것이 두렵습니다.
인조는 청나라 황제가 자신을 청나라로 잡아갈 수도 있다는 것을 가장 두려워했던 것 같아. 그래서 직접 홍타이지 앞에 나가서 항복하는 것만은 피하고자 저런 답서를 보낸 것이 아닌가 싶어. 그런데 버티고 버티던 인조도 결국은 항복을 결심하게 돼. 청나라 군대가 압록강을 넘어 무서운 속도로 한양 인근까지 진격하자 세자빈과 원손 그리고 훗날 효종이 되는 봉림대군이 강화도로 피난을 떠났어. 그날 저녁 인조와 소현세자 역시 강화도로 떠나려 했으나 청나라가 강화도로 가는 길을 막는 바람에 어쩔 수 없이 남한산성으로 들어가게 됐는데 매서운 추위와 식량 부족 등으로 오래 버티기는 힘든 상황이었어. 사실 인조 입장에서는 항복을 위한 명분이 필요했을 뿐 전의는 이미 오래전에 상실하였는지도 모르겠어. 그러던 차에 항복을 결심하게 만드는 소식이 들려왔어.
강화도가 함락되고 세자빈과 원손 그리고 봉림대군까지 모두 청나라군에 잡혀 인질이 되고 말았습니다.
인조는 정묘호란 때 강화도에서 버티기에 성공한 경험이 있어. 게다가 청나라의 침입에 대비하여 강화도의 수군을 증강시켜 놓은 상황이었어. 하지만 청나라군 역시 조선을 재침하면서 강화도 공략을 위한 준비를 더욱 철저히 했어. 첫째, 명나라 수군을 흡수하였고, 둘째, 작은 병선을 육로로 운반한 후 그 배를 타고 강화도로 건너갔어. 셋째, 조선 화포보다 사정거리가 길고 위력이 강한 명나라 홍이포를 활용했어. 결국 청나라군은 상륙한 지 하루도 안 돼 강화도를 점령했고 이때 수많은 여성들이 정절을 지키기 위해 자결했어. 한편 강화도 함락 소식이 전해진 것은 나흘 뒤인 1월 26일이었는데 당시 남한산성은 최악의 상황이었어. 매서운 추위와 식량 부족, 그리고 바닥까지 떨어진 조선군의 사기, 게다가 청나라에 의해 격파되어지는 외부 구원병 소식까지. 청나라는 인조가 직접 나와서 항복할 것을 강력하게 요구했어.
조선왕 인조가 직접 나와서 나에게 항복하라.
인조가 남한산성에서 버티는 데에는 분명 한계가 있는 상황이었어. 따라서 강화도가 함락되기 전에, 다시 말해 왕통을 이어갈 수 있는 원손이나 봉림대군이 인질이 되기 전에 인조 자신이 청나라로 끌려가는 한이 있더라도 항복하고 전쟁에 대한 책임을 지는 모습을 보였다면 역사에 조금이나마 더 나은 모습으로 기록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해. 아무튼 인조는 강화도 함락 소식에 항복을 결심했어. 조선의 16대 왕 인조는 하급 관리의 의복색인 남색 옷을 입고 남한산성을 나섰어. 그리고 청나라 황제 홍타이지에게 3번 절하고 9번 머리를 조아렸어. 이는 청나라와 조선이 형제 관계에서 군신 관계로 전환되었음을 의미해.
병자호란 당시 수십만의 조선인이 청나라로 잡혀갔어. 잡혀간 조선인을 피로인이라 하는데 피로인을 조선으로 데리고 오기 위해서는 많은 돈이 필요했어. 따라서 가난한 백성들은 가족을 조선으로 데리고 오는 것이 무척이나 어려웠어. 그런데 조선으로 돌아온다 하더라도 여성 피로인의 경우 또 다른 고통을 마주하게 돼. 신풍 부원군 장유는 외아들의 처가 잡혀갔다가 속환되어 왔는데 이혼하고 새로 장가들도록 허락해달라고 하였다. 전승지 한이겸은 자기 딸이 사로잡혀 갔다가 속환되었는데 사위가 다시 장가들려 한다고 원통함을 호소하였다. 조선 조정은 이혼을 허락하지 않았으나 대부분의 사대부들이 아내를 버리고 재혼을 했어. 따지고 보면 청나라를 오랑캐라 업신여기며 정치, 외교, 군사 등 모든 면에서 조선 시대를 이끌어간 남성들이 오랑캐 청나라에게 굴복을 한 거야. 그럼에도 전쟁에 대한 죄책감 없이 포로로 잡혀갔다 돌아온 여성들에 대한 그들의 태도에서 위선으로 가득 찬 조선시대 사대부들의 모습이 보이는 것 같아. 그럼 이것으로 병자호란에 대한 이야기를 마치도록 할게. 끝까지 봐줘서 고마워.